반려동물을 키울 때는 가장 먼저 동물을 있는 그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짖기, 물어뜯기, 냄새 맡기 등 사람이 불편하게 느끼는 행동도 동물들에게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반려동물을 맡기 전 동물의 습성, 본능을 잘 이해하고 충분한 고민과 준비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반려동물 교육에서는 아이 컨택, 즉 눈맞춤이 매우 중요합니다. 동물은 눈맞춤으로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앉아는 간식을 쥔 손을 코에 가까이 한 다음 손을 위로 천천히 올립니다. 반려동물의 머리가 위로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낮아집니다. 바닥에 엉덩이가 닿으면 옳지 하고 칭찬하며 2, 3초 안에 간식으로 보상해줍니다. 기다려는 반려동물이 앉거나 엎드려 있을 때 코앞에 10cm 정도 손바닥을 펴고 기다려 라고 말합니다. 동물이 잘 기다리면 한 발자국 물러서서 옳지 하고 칭찬하며 간식으로 보상해줍니다. 반려견에게 사료를 줄 땐 항상 정해진 시간에 음식을 주고 식사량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람이 먹는 음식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사람의 음식을 먹게 되면 개도 비만이 되거나 사료를 잘 안 먹게 되죠. 한번 길들인 습관은 고쳐지기 어렵습니다. 고양이는 매우 예민한 동물이라 생후 6개월 전에 먹어본 적이 없는 음식은 성묘가 돼서도 잘 먹지 않습니다. 어릴 때 캔사료, 건사료 등 다양한 음식을 제공해주는 것이 좋고 자율급식을 통해 조금씩 자주 먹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양이는 물을 자주 마시지 않기 때문에 물그릇을 많이 두어 물을 자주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 반려견이 배변 실수를 했을 경우 절대 야단쳐서는 안 됩니다. 반려인을 피해 구석진 공간에서 배변을 보거나 아예 배변을 하지 않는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개는 자신의 공간, 즉 잠자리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는 습성이 있는데요. 그래서 배변 패드를 잠자리보다 조금 먼 곳에 여러 개 배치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견이 배변에 성공하면 2, 3초 안에 간식을 주면서 칭찬해 줍니다. 칭찬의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모래에서 용변을 보는 습성이 있는데요. 전용 화장실이나 상자에 고양이 전용 모래를 5cm 이상 넉넉하게 부어주고 청소를 할 때는 대소변을 건져내고 부족한 모래를 보충해주는 정도로 하면 됩니다. 화장실이 지저분하면 다른 곳에서 용변을 보기 때문에 매일 청소해주고 고양이의 화장실과 식사 위치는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개에게 산책은 즐거움이자 일상입니다. 산책은 반려견의 컨디션에 따라 하루에 한 번 혹은 두세 번 이어서 해도 좋은데요. 중요한 것은 산책을 통해 반려견이 충분한 감각 자극을 받느냐입니다. 그리고 산책을 시작할 때는 반려견이 흥분한 상태에서 출발하지 않도록 기다려주면서 서로의 보폭을 맞춰가며 산책하는 것이 편안하고 좋은 산책입니다. 고양이도 하루에 두세 번, 5분에서 15분씩 규칙적인 놀이가 필요합니다. 또한 고양이는 영역을 표시하고 기분을 표현할 때 발톱을 긁는 습성이 있는데 그래서 스크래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높은 곳에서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캣타워와 같은 놀이기구를 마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견의 경우 생후 45일부터 16주 전까지 종합백신, 광견병, 장염이나 호흡기, 신종플루 등 기본적인 예방접종을 실시해야 합니다.
심장사상충을 포함한 내외부 기생충약을 매달 정기적으로 복용해줘야 합니다. 고양이의 경우 생후 6주부터 백신 접종을 해줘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1차 접종 후에 3주 간격으로 총 3회에 걸쳐 시행되는데요. 실내에서 생활하는 고양이는 범백혈구 감소증, 허피스, 칼리시 등을 예방하는 종합 백신을 맞습니다. 반려동물과 평생 함께하겠다는 약속으로 동물 등록을 꼭 해주세요. 동물 등록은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하면 됩니다. 외출 시에는 동물의 안전을 위해 목줄, 배변 봉투와 물을 꼭 준비하시고 반려인의 이름, 전화번호, 동물 등록번호가 적힌 인식표를 꼭 착용해줘야 합니다. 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늘 어려움과 불편함이 따릅니다. 그러나 반려동물을 통해 얻게 되는 행복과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행복과 기쁨을 더 배로 느끼려면 보호자분의 작은 배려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려동물이 평생 함께 살 가족이라는 생각 잊지 마세요.